스테이씨 girls, it's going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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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소중한 괜한 기대 겉으론 걱정해 난 안 바뀌네. 또 같은 말을 막해 넌 딱히 소리도 나는 안 들리네. Oh, oh yeah.
허전해서 always be there. 겉으론 내 편인데 못해 yeah. 그 참견들은 가짜 나는 바빠 어떡해도 나는 안 들리네. No no oh.
가버리고파 너의 사랑 속상이에 사라져도 사라져도 가버리고파 너만 있다면 no worry yeah.
알잖아 it should be you. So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선을 넘는 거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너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제이제이.
물구나 가리는 타입 안 해본 절대로 너도 망가질 수 없는 사이. 알잖아 I'm not a poser.
혹시라도 잘못돼도 절대 너를 탓하지 않아. 그게 어디라도 wanna be there.
버리고파 너의 사랑 속상이에 사라져도 사라져도 가버리고파 너만 있다면 no worry yeah.
알잖아 it should be you. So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선을 넘는 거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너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No, no, that's okay, that's okay. 누가 뭐래도 no 괜찮아. 아플 거래도 상관없어, 멋대로 생각해도 돼. 막지 못해 널 사랑하기 때문에. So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Whatever, whatever, by the by. 선을 넘는 거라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So I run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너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run to you.
와, 저희 인사드릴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어, 엄청 많이 오셨네요.
와.
그러면 저희 이제 스테이씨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저희 한 명씩 개인 인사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리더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안녕.
와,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아, 다행입니다. 네, 안 추우세요? 어.
<laughs> 전혀 안 춥다고 숨 살려주시네. <laughs> 여러분 스테이씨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던 만큼 함성!
와,
와우, 감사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열정이. 혹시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이 뭔지 아세요? 아, 맞아요. 어쩐지 저희 주춤주춤 앞에서 엄청 열심히 춰주시더라고요. 짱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다 맞아요. <laughs> 네. 아, 진짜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십일월인데, 십일월 맞죠?
맞아요.
십일월인데 진짜 조금 생각보다 안 추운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네.
막 즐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 바로 다음 곡 넘어가 볼까요? 다음 곡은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활동했던 곡인데요. 혹시 여러분 Beautiful Monster 아시는 분 소리 질러! 아! 네, 그럼 바로 보여드려야죠.
네.
네.
여러분 아시는 만큼 같이 불러주실 거죠? 좋아요. 가봅시다.
좋아요.
스테이씨 Girls 다 같이!
Anyway, yeah, 네가 필요해. Yeah, 마치 퍼즐 같긴 해도 it's okay.
음, 너를 떠올리는 향기는 so blue. Yeah, yeah. 너만이 알 수 있는 듯. No, no.
Sweet한 네 attitude, 달콤한 얘기도 따사로운 햇빛도 가끔은 차가워 'cause I do. 넌 안고 있어도 I'm so cold.
사랑이란 이름에 용기가 필요해.
You say no, yeah, 넌 beautiful monster. Oh, oh, oh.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료해. Ooh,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Whoa, oh, oh. Love is ooh, ooh, love is ooh, ooh.
단 한 번만이라도 please be a man. Yeah, yeah. 머릿속 하얘지려 해. Yeah.
This is not a game, this is not a show. 혼자 꾸는 행복한 이 꿈. 복잡해, you better ready or not. 답답해 because you out of control, yeah. Sweet한 네 attitude, 달콤한 얘기도 따사로운 햇빛도 가끔은 차가워 'cause I do. 넌 안고 있어도 I'm so cold.
사랑이란 이름에 용기가 필요해.
You say no, yeah, 넌 beautiful monster. Oh, oh, oh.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료해. Ooh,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Whoa, oh, oh. Love is ooh, ooh, love is ooh, ooh.
그래는 monster told you love under.
What do you call me? What is me after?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료해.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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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s ooh, ooh, love is
와. 아니 지금 인이어를 전 양쪽 다 끼고 있거든요.
야. 아, 진짜요?
그런데도 들려요.
저도요.
전 한쪽만 끼고 있어서 더 잘 들려요, 여러분.
네, 짱입니다 진짜.
에너지가 정말 넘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엄청.
수능 치고 왔어요.
에? 아, 수능 치고 왔다고?
어제.
아, 어떡해. 너무 고생했다.
그러니까요. 모두 모두 고생했어요 진짜.
진짜 이제 수능도 끝났으니까 더, 더 오늘 미친 듯이 열심히 재밌게 놀고 있죠? 아, 아니 방금 무대하는데 엄청 저희 그 응원법이 잘 들리더라고요.
뻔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야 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카메라를 찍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도 이 모습을 안 담아갈 수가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딱 이 타이밍에 같이 사진 찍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 다들 핸드폰 플래시를 켜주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사진은 저희 공식 계정 올라갈 건데 다들 한번 찾아보세요. 나 어딨지? 하면서.
어디지?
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호수이뽕도 있어요.
저 포즈 제안할 게 있어요.
무슨 포즈로?
뭐예요?
저희가 신곡이 나왔잖아요. 일본, 일본에서 저희가 일본 데뷔곡이 나왔는데 파피라고
아,
와,
어,
혹시 들으신 분?
진짜요?
들어봤어요?
와!
어, 들어봤나 봐.
계시네요? 파피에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귀 토끼귀를 만드는데요. 이걸로 할래요?
맞아요.
이걸로 할래요?
그러게. 이거 할까요? 이거 할까요? 어, 이게
이거요?
이거요?
많으신 것 같아.
그러면 저희 이걸로 같이 찍는 거 어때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네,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너무 귀엽겠다.
저희도 사랑해요.
저도요.
자, 다 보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스테이씨.
하나, 둘, 셋, 파피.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아이고, 귀여워요. 누가 V 하는 거 봤어요.
저도요. 어, 저도 봤는데.
<laughs> 괜찮아요. 다들 자유로운 포즈로 하면 좋은 거니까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두 곡 했죠?
네.
그럼 두 곡이 더 남았잖아요. 다음 곡은 뭐 하면
저희 노래
좋아요.
좋을까요?
또 무슨 노래 알, 알고 계세요?
저는 여러분, 저는 이쯤 돼서 웅장한 곡이 한번 나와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So Bad! 오.
So Bad 원하세요?
So Bad 알아요? 오.
그럼 So Bad 후렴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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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어딘지 알아요? 오. 모르는 사람 손! 자, 모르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연습을 해야 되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알려드려야죠.
저희가 한번 연습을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아무것도 안 알려드릴 테니까 눈치껏 한번 해보세요.
정말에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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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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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Wow! 아니, 안 알려드렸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저희 바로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저희 So Bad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스테이씨 guys, it's going down.
You stole my heart, 내 맘을 뺏어. I need you back, 사랑의 pet. 난 필요해, 네 옆에 불러줘 난 never go away.
마음속에 모든 걸 다 보여주면 서툴러 어쩔 리 없다 해도 괜찮아 난 그게 좋아. Baby 아무리 밀어도 변하지가 않는 걸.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 정말이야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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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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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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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숨기지 못해.
놀라줘 또 밀고 당기는 거 한다고 너 내 맘 잘 알아줘. How do you think, how do you think, yeah, yeah.
스테이씨 girls, it's going down. 눈으로만 모든 걸 다 알 수 없어 서툴러 너 잘못 봤다 해도 괜찮아 난 네가 좋아. Baby 아무리 밀어도 변하지가 않는 걸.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 정말이야 I want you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내 내 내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 want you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내 내 내 내 맘이 맘이 내 마음이 아파 너 때문에. 솔직히 난 사랑을 잘 몰라. 그래서 겁이 나. 그래도 난 좋아 yeah, yeah. 내 맘을 알아줘 baby. 모른 척 떠나지 말아줘. You got a feeling. You know you got the feeling. I want you so bad.
I need your love. 네 맘도 갖고 I want you bad, yeah so bad. 불러줘 and I never go away.
정말이야 I want you so bad. 정말이야 I want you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내 내 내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 want you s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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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내 내 내 내 내 머리 머리 내 마음이 아파 너 때문에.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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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지 못해.
저도 사랑해요.
저희도 사랑합니다. <laughs> 와, 진짜 여러분 너무 잘 지켜주고 계신데.
진짜. 아, 우리 좀 더 앞에 가서 얘기할까요?
네.
네.
다들 몇 시부터 오셨어요? 네 시? 세 시, 세 시, 세 시, 네 시.
세 시,
다섯 시간? 밥은 먹었어요? 밥 먹어야죠.
그런 해맑은 표정으로 안 먹었다고 하지 마세요. 안 돼. 밥 드셔야죠.
그러면 끝나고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오.
거짓말.
거짓말.
뭐 드실 거예요? 여기 맛있는 거 뭐가 있죠? 아, 저 아직 열아홉 살인데.
아, 아. 뭐 닭갈비 얘기하신 것 같아요. 닭갈비 있어요?
아, 칼국수.
닭칼국수.
칼국수.
여러분 꼭 닭칼국수 드세요.
대구는요.
네.
대구에 맛있는 게 꼭 많아요.
아,
오.
아는 거 있어요?
당연하죠.
뭐가 유명해요?
제가 제가 또 대구 잘 알아요.
막창!
아, 대구 막창 맛있죠.
맞아, 맞아!
대구에 막창 먹어야죠. 동성로에도 맛있는 거 많고.
맞아.
오, 좀 아나 보네요.
당연하죠. 제가 대구에 맨날 다녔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연습생 때 대구를 맨날 다녔는데 뭔가 고향 온 느낌이에요.
아, 아.
너무 좋습니다. 그 이, 네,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 가야죠, 이제.
친근하구나. 네.
이제 이 곡 할 때 됐잖아요.
여러분이 그토록 듣고 싶어하던 바로
ASAP.
에이셉하게 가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ASAP 아시는 분 소리 질러! 그러면 나 스테이씨보다 더 잘 부를 수 있다 소리 질러!
와, 진짜죠? 잘 들어보겠어, 그러면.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바로 ASAP 들려드릴까요?
네.
여러분, ASAP 떼창 아시죠? 고마워요.
다 같이!
스테이씨 girls, it's going down.
Time is running boy, 그건 누구에겐 넌 You know I'm so dumb, 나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좋은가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깜짝할 거면 시작도 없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같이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같은 같을수록 It's okay, but I care. 'Cause 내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한번 그렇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다가오는다면 쉽게 꺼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사랑이야.
ASAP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달콤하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한 번 더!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ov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ASAP!
ASAP 내 걱정이 완전 나와 똑같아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달콤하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간다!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와우. 네, 저희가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인데요. 그러게요. 좀 아쉽잖아요.
네.
대구까지 왔는데.
너무 아쉽죠.
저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요, 그쵸?
네. 아쉽다.
여러분 아쉽죠?
근데-
방금 뭐라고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혹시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왜요? 앵콜, 앵콜, 앵콜. 그러면 저희 타이틀곡이 하나 남았거든요? 그 곡을 해보는 거 어떨지.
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희 앵콜곡으로 색안경 들리, 들려드릴 건데요.
네, 그러면 저희 색안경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핸드폰 꺼내고 계시지만 한 번 더 들어주세요. 색안경. 색안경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스테이씨 girls, it's going down. 오늘 유난히 티가 더 나는 걸 모두 쳐다보는 게 더 보여. 왠지 그럴수록 더 난 당당해져 기분 좋아지는 걸. 매일 넘기며 어디든 지나가네 내 달콤한 수가 흩날리게 yeah. 상대 꾸미는 게 좋아, 웃는 게 좋아. 그대 들어봐 yeah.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당돌한 걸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baby baby baby. 패션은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아하 튀는 게 좋아 어떻게든 소화. 나조차 진짜 내 맘을 몰라. 그런 하지마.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당돌한 걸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Alright alright alright. 나는 모습뿐인걸. Alright alright 눈으로만 날 판단하지 않길. 꾸미지 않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모습 좋아해줘. 아직 여린 내 맘 꼭 알아줬으면 해 yeah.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Oh yeah yeah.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같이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남은 공연도 재밌게 즐겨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즐거웠어요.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다들 재밌게 놀아요.
끝나고 막창 먹으러 갈 사람.
아.
나도.